안녕하세요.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 요청으로 인해서 부산에 있는 해운대구 아파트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은요, 최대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까지도 현재 폭락 중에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 시점에서도 바닥을 모를 정도로 지속적인 하락이 계속되고 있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부산의 이천이십삼 년 입주 물량 자체가 이만 삼천 가구에 달하는데 적정 공급 물량이 일만 칠천 가구거든요. 현재 시점에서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은 초과 공급이 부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서 영끌족들 이자 폭탄에 못 이겨가지고 임의경매 매물들 폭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거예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 롯데 삼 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사 평형이고요. 현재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이십사 세대, 고층은 이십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용적률은 이백삼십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도상으로 해운대구 세실로 백삼십팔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근처에 있고 옆에는 해운대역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서 대천공원과 장상공원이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이억 원대 초중반에서 가격을 형성했던 것이 꾸준히 우상향하더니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세 배가 상승을 했죠. 하지만 갑작스런 폭탄 매물들 나오면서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해당 가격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당시로 돌아온 모습이고요. 현재 시점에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사억 이천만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고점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현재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오억 이천에서 오억 오천 정도의 가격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같은 평형대에 있는 주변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최저 삼억 원대 중반에서 많게는 오억대 초반까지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재송 그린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 평형, 현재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오백육십 세대, 고층은 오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사 년입니다. 지도상으로 해운대구 제반로 백십팔 번 길 칠십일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부산지방법원, 재송여자중학교, 안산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밑으로는 재송초등학교 그리고 재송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에 일억 원대에서 거래가 되던 아파트였고요. 최고점 삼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매매 호가 살펴보면은 이억 칠천에서 이억 팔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이억 이천만 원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들 살펴보면은 해당 아파트 밀집 지역 안에서는 이억에서 삼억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재송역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육억에서 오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더샵 센텀파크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사십 평형, 현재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이천칠백오십이 세대, 고층은 오십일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오 년이고요. 용적률 오백오십오 퍼센트, 건폐율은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해운대구 센텀 중앙로 백사십오에 위치해 있는데 위치가 아주 좋죠. 근처에는 센텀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오억대 중반에서 가격을 형성했던 아파트가 무려 십오억 칠천만 원까지 총 세 배가 뛰었고요. 가격으로는 십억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폭탄 매물 나오면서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하락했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은 모릅니다. 기본적인 차트상으로 봤을 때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십삼억 위에서 거래가 됐다? 고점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십억 오천만 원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매매 가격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센텀역 인근 아파트들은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요. 센텀시티 쪽 아파트들은 십구억에서 이십일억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벡스코역 뒤쪽으로는 십이억에서 십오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 강 하나 건너면요, 이쪽은 이제 구억대 아파트들 이렇게 입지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 아이파크 현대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이 평형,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하락률 기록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구백오십칠 세대, 고층은 이십삼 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용적률은 이백오십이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해운대구 양원로 삼십칠 번 길 십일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장산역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십육 년 당시 이억 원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오억 천만 원까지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폭탄 매물들 나오면서 삼억 구천만 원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거래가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은 몰라요. 현재 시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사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이다 볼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오억 이천에서 오억 칠천 정도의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매도 호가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해당 매물 근처의 같은 평형대 아파트들 살펴보면은 일반적으로 삼억에서 사억 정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 래미안 해운대 아파트가 좀 눈에 띄게 비싼 모습이죠. 칠억 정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재송동에 위치한 센텀 리슈빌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사 평형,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칠백오십삼 세대, 고층은 삼십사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입니다.
지도상으로 해운대로 칠십육 번 길 사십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부산 원동역, 재송역이 위치해 있고 수영강을 끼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지난 이천십구 년 당시 사억 원대에서 거래가 되었던 매물이었고 두 배가 상승했죠. 구억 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폭탄 매물 육억 오천만 원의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현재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반면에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구억 오천에서 십억 팔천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저 매도 호가는 칠억 오천에서 팔억 정도 형성 중에 있고요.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들 살펴보면은 재송역 기준으로 했을 때 건너편으로는 삼억에서 한 이억대까지도 이제 나와 있고요. 위편으로는 육억에서 칠억 정도, 그리고 강 건너가면은 이제 사억에서 육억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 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